안녕하세요. 바르다 정형외과의 신경외과 김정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환자분들이 요새 목 통증으로 주로 많이 내원하시게 되고 이 과정에서 필요한 치료 중에서 주사치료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목 통증이라고 하면 목 부위만 통증이 유발되는 것이 아니고 그림과 같이 목 주변부로 통증과 심지어 두통까지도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목 부위에 따라서 뒤통수, 그리고 목과 주변 승모근, 등 부위, 어깨, 팔 쪽으로 방사되는 통증이 유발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통틀어서 치료를 함으로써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목 통증은 통계적으로는 일 년에 삼십 퍼센트의 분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평생 유병률은 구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유병률이 높은 편이고, 최근에는 자세나 습관에 따라서 이 유병률 자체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젊은 환자에서부터 나이가 많으신 분까지 여러 통증이 유발하게 되기 때문에 조기에 통증 치료를 하시는 것이 필요하게 됩니다. 또한 경추 통증을 경험한 환자에서 십사 퍼센트 정도에서는 육 개월 이상의 통증을 지속되기 때문에 조기 치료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경추 통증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외상도 있으실 수가 있고, 질병, 그리고 염증이나 감염, 그리고 또는 골절 등의 이유로 통증이 유발할 수 있지만 가장 주된 원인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추의 후관절 부위에 인한 통증이 되겠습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우리가 연골이라고 말하는 디스크 부위가 압력을 받게 되고 뒤에 후관절에 불안정성이 발생하게 되면 연골의 변화가 오게 됩니다. 또한 이 연골의 변화로 인해서 관절 자체가 내려앉게 되고, 이는 영구적인 변성으로 인해서 만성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추간판성 통증이 되겠습니다. 추간판 탈출이나 협착증으로 인한 신경근이 눌리게 되면 통증이 진행될 수밖에 없는데요. 추간판의 변성과 치유가 반복되게 되면 추간판 내부에서 변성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섬유륜의 파열이 발생하게 되고, 이렇게 됨으로써 통증이 처음 시작되게 됩니다. 이후에는 이게 지속된다면 추간판을 받치고 있던 섬유륜이 찢어지게 되면서 추간판이 뒤쪽으로 탈출하게 되고, 이는 뒤쪽에 있는 신경을 누르게 됨으로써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팔이나 다리 쪽으로 방사통이나 저림감 등의 이상 신경 감각 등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증상이 발생하시기 전에 우리가 조기 예방이나 여러 가지 치료 등을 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뭐 도수 치료나 충격파 치료 등이 있게 되고, 또한 신경 차단술 등의 주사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주사 치료가 과연 필요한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신경 주사 치료는 효과도 굉장히 빠르게 나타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진단과 치료 목적을 같이 겸하고 있기 때문에 주사 치료를 하는 것이 환자분 입장에서는 더 낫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경 차단술에 대해서 효과를 알아보면, 첫 번째는 염증을 완화함으로써 신경의 흥분을 억제하게 되고, 이는 통증 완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통증이 완화가 되면 조기 회복과 활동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처음 통증 시에는 목이나 어깨 그리고 상체의 움직임이 많이 제한되기 때문에 활동을 못하게 되지만, 통증만 좋아지게 되더라도 이런 움직임들이 개선되게 되고 일상생활을 조기에 하는 것 자체가 많은 치료의 과정 중에 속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일련의 과정 등을 통해서 주사 치료를 하는 것이 환자분한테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수술 전 어떤 부위를 수술할지를 고려하게 될 때에도 이 통증 차단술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영상학적으로 진단을 하게 되는데, 영상학적 진단과 환자분의 증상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영상학적으로 진단된 부위에 주사 치료를 함으로써 만약 환자분의 증상이 호전된다면 수술하는 부위에 결정하게 된 부위가 맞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서 수술의 효과도 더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전 치료로서도 매우 효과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사 치료가 목 부위에 놔드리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희 병원에서 주로 많은 환자분들이 맞게 되는 주사들이 다음과 같이 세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측지 신경 차단술과 둘째로는 경막외 차단술, 세 번째로 신경근 차단술이 있습니다. 이러한 주사 치료가 약들이 다르거나 치료 효과가 다른 것은 아닙니다. 약이랑 치료 효과는 동일하게 기대를 하면서 시행을 하게 됩니다. 다만 이 주사의 이름의 차이는 주사 부위에 따른 차이입니다. 그래서 환자분의 증상에 따라서 저희가 주사 치료하는 부위를 달리해서 하게 됩니다. 통증 주사에 대해서 환자분들 중에서 성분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통증 주사 자체, 말에서도 알 수 있듯이 통증을 낮춰드리기 위해서 국소마취의 성분이 들어가게 됩니다. 추간판 탈출이나 협착증의 경우 염증 반응이 일어나시게 되면서 신경과 주위 조직 간의 유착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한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직접적으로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약제 등을 혼합해서 환자분에게 잘 흡수될 수 있도록 생리식염수나 포도당 용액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주사 치료에 대해서도 환자분들이 횟수나 많이 맞거나 또는 한 번 맞았는데 많은 부작용을 걱정하시게 됩니다. 사실 주사 치료는 너무 자주 맞게 되는 거는 부작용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일주일이나 이 주 간격으로 이 회에서 사 회 정도 치료하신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작용이나 이런 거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통증이 좋아지시게 되면 이 개월 정도의 간격은 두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스테로이드에 대해서도 많이 걱정을 하십니다. 스테로이드는 염증을 조절하는 데 있어서 매우 효과적인 약물입니다. 많이만 사용한다면 부작용이 나타나겠지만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적절한 치료만 한다면 비교적 안전한 약물에 속합니다. 당뇨가 심하신 분이나 내분비과적으로 문제가 있으신 환자분 또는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등의 내과적인 약물을 치료하시는 분들에서는 스테로이드 약물을 빼고 주사 치료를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기저질환만 알려주시면 스테로이드의 사용과 억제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치료를 하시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치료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내측지 신경 차단술은 아까 맨 처음 보여드렸던 경추부 관절에 발생하는 통증으로 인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 부위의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그리고 치료와 통증을 경감시켜 드리기 위해서 주신경에서 나와 있는 내측지 신경에 주사를 하게 됩니다. 이는 각 부위마다 내측지 신경이 나오게 되고, 원인이 되는 부위에 위아래 신경까지 같이 차단을 하면서 효과적으로 통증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목 통증은 사실 한 절반 정도는 이 후관절에서 오시는 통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에 이 주사도 저희 병원에서 절반 이상의 환자분들이 주사 치료를 하시게 됩니다. 증상으로는 목을 젖히거나 회전 시 통증이 악화되면서 숙이면 통증이 완화되는 경우에 고려할 수 있겠고요. 또한 목의 통증으로 인해서 움직임이 심하신 경우에 빨리 움직임을 할 수 있도록 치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또한 신경 증상이 없으면서 만성 통증 시에도 통증을 가라앉히기 위해 사용하게 되고, 심한 척추 측만증이나 압박골절 시에도 통증 완화를 위해서 차-, 사용하게 됩니다. 경막의 차단술과 신경근 차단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내측지 차단술과 다르게 중추신경계에 직접적으로 약을 투여함으로써 신경 주변의 부종을 완화시키고 통증을 개선시키게 됩니다. 두 가지 치료는 사실 큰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다. 둘 다 중추신경계의 주사를 통해서 약물을 주입하게 되고 통증을 완화시키는 건 똑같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의 차이점은, 경막의 차단술의 경우는 광범위한 부위에 약을 주입함으로써 빠른 통증을 완화시키게 되고, 신경근 차단술의 경우에는 특정 부위의 신경근에만 타겟을 해서 빠른 치료와 진단을 할 수 있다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신경근 차단술의 경우 선택적 경막의 차단술이라고 이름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보시면 경막의 차단술은 가운데 우리 목 부위에 중추신경이 내려가는 부위 쪽에 직접적으로 가운데 주사를 넣어서 약물을 주입하게 됩니다. 이 경우 기본적으로는 급성과 만성 경추 통증 시에 시행하게 되고 신경근 증상을 유발할 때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수술 적응증, 쉽게 말해서 수술할 정도의 이상 소견은 없는데 통증이 심한 경우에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고, 대상포진이나 어, 대상포진 이후에 발생하게 된 신경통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급성 압박골절 시에도 통증 조절 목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경근 차단술입니다. 사실 이 신경근 차단술은 아까와 같이 중요 중추신경계가 아닌 이 가운데에서 양쪽 좌측으로 빠져나가는 신경 부위에 주사 치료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신경근은 매우 적은 용량으로도 효과적으로 통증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수술이나 어떠한 치료를 고려할 때 영상학적 자료만으로 명확하지 않을 때 의심되는 부위의 신경근만 찾아서 통증을 완화시켜 봄으로써 저희가 진단 내린 거에 대해서 확신을 더 갖고 치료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진단적 목적으로도 이 주사 치료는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근 차단술의 경우는 사실 목 통증보다는 신경근의 염증이나 손상에 따른 방사통, 저림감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수술 후에도 통증이 남아있거나 한다면 치료를 할 수가 있게 되고, 신경주사 그리고 추간판의 변성일 때도 사용하게 됩니다. 어, 이를 통해서 오늘 간단하게 주사치료에 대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자료를 마치겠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